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또 마이크를 잡은 이유가, 카메라를 잡은 이유가, 이제 골프 연습을 좀 한 일주일은 쉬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옆구리를 다쳤어요. 옆구리를 왼쪽 스윙을 심하게 하다 보니까 갑자기 틀다 보니까 근육이 놀란 건지 실금이 간 건지, 엑스레이 찍어도 안 나오고 지금 약간 통증이 있어서, 그래서 지금 그런데도 무리하게 스크린 갔던 옆구리가 아프네요. 지금 연습을 좀 잠깐 못할 것 같고, 이게 제가 옆에 이걸 보다 보니까 이건 꼭, 꼭 한번 이야기해야겠다 싶어서, 이게 보면 이 잔디, 아니, 이 잡초가 대단한 게 막 밑에 흙바닥 위에 뭔가를 깔고 해도 천 같은 걸 깔았거든요. 옷가지 같은 걸 깔았는데, 깔고 그 위에 자갈을 이렇게 매지처럼 넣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잡초들이 엄청나요. 보면 제가 이런 걸 깔았잖아요. 까는데도 위에 잡초가 그 위로 이렇게 막 나요. 이렇게 잡초가 이렇게, 이것도 보면 분명 밑에 제가 이걸 다 깔았거든요. 깔았는데도 이걸 뚫고 올라와요. 잡초들이. 보면 천을 이렇게 깔았잖아. 이 천 위로 다 뚫고 올라가고 틈새로 뚫고 올라와요. 그래서 이게 보면 너무너무 지저분해서, 심지어는 여기는 흙바닥 위에다가 제가 현무암을 놓고 중간에 시멘트 매지를 대충 내가 넣었거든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전부 갈라지네요. <laughs> 갈라지고 중요한 거는 중간 틈새로 잡초들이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예요. 잡초들이 이렇게 자란다는 거예요. 이 시멘트나 이런 것도 틈이 있으면 여지없이 올라오는 잡초들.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그래서 이 잡초 이렇게 넓게 천연 잔디를 까는 경우에는 흙바닥에 그냥 깔면 되는데, 롤잔디로 까는 게 좋긴 해요. 넓지 않으면 비용이 좀 들어가긴 해도 그게 훨씬 더 빠르게 깔 수 있고 생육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때잔디 깔아 놓으면 이게 잘 번지고 하면서 관리하는 게 좀 힘들어서 어쨌든 그렇고요. 근데 문제는 중요한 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중간에 매지를 이렇게 중간중간에 틈이 벌어진 경우, 이렇게 이것처럼 어떤 현무암 판석이, 이게 정형 판석이잖아요. 정형 판석이나 그 다음에 이 부정형 판석들, 모양이 일정하지 않은 것들을 놨을 때 중간에 매지를 어떻게 하는가, 그 부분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사실은 가장 편한 거는 뭐냐면 밑에 콘크리트를 전부 까는 거예요. 깔 수 있으면 시멘트를 전부 깔고 그 위에 이런 작업들을 하면 흙을 좀 덮어주지만 않으면, 흙만 없으면 사실 기본적으로 잡초는 거의 자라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 방법이 제일 좋은데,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여기서 두 가지 케이스가 다 나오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흙바닥 위에 이제 정형 판석하고 부정형 판석을 놓는데 중간에 매지를 넣는 경우 어떻게 하느냐를 봤을 때, 첫 번째는 시멘트를 이렇게 바르는 방법, 그러니까 매지, 야외용 매지를 넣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처럼 이렇게 돌을 자갈, 파쇄석 같은 걸 이렇게 넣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말씀드렸듯이 조금만 틈만 생기거나 이렇게 되면, 그리고 이런 경우에도 밑에 뭔가를 이렇게 깔았음에도 불구하고 흙, 좀 틈이 생기면 잡초들이 여지없이 올라오고 뚫고 올라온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뚫고 올라오지 않을 정도의 하단에 그 흙이 또 흙이 많이 안 들어가도록 작업을 해주면, 흙만 없으면 잡초는 자라지 않으니까. 제 생각에는 이제 검정색 부직포 같은 게 있어요. 농사용으로 된 거, 물 흡수하는 거, 물 흡수하는 부직포를 깔고 하면 이게 잡초를 자라는 게 훨씬 덜 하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는 지금 그렇게 하지 않고 제가 그냥 천쪼가리가 남아서 옷가지 같은 걸 쌌다가 넣으니까 이렇게 잡초들이 전부 올라왔고요. 그래서 그 예로서 하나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이런 거는 지금 중간중간에 어떻게 보면 틈새를 매지를 넣는 거를 이제 잔디로 한 거고요. 이거예요, 이거. 제가 이 작업을 했을 때 작년에 한 건데, 여기 흙바닥이고요. 흙바닥 위에 이 정형판석을 깔면서 중간에 저기처럼 잡초, 아까 보여드렸던 건 잡초들이 엄청 많이 자라잖아요. 그게 너무너무 보기 싫어가지고 여기다 어떻게 했냐면은 밑에 이제 농사용 부직포, 어떤 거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농사용 부직포인 이렇게 생긴 까만 게 있어요. 이런 거는 이것도 물론 흙이 위에 많이 쌓이면 잡초가 자라요. 예. 근데 흙만 없으면 잡초는 안 자라니까 이런 거, 이게 물을 흡수하거든요. 물을 흡수하는 요거를 갖다가 이 전체적으로 다 깔았어요. 여기 요 부분에다가. 이게 디딤석 같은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일부만 이렇게 했는데 그거를 깔고, 그거를 깔고 그 위에다 이제 직사각형 정형 판석을 다 깔고 위에, 이렇게 그 뭐라고 하지, 조그만 파쇄석 같은 경우 예쁜색 하얀색으로 된 거, 요런 거를 중간중간에 껴 넣었더니 되게 분위기 있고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처음 디딤석 발 디디는 곳을 이걸로 이렇게 테두리를 해도 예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건 되게 잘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흙바닥이 할 때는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밑에다가 부직포 같은 걸 전체를 깔아버리면 확실하게, 그 대신에 흙이 많이 안 들어와야 돼요. 저쪽은 흙이 막 비가 와서 이제 흙이 좀 떠내려와서 그 위에 잡초가 자란 것 같아요. 뚫고 들어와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이 부직포가 이제 이렇게 예, 부직포 위에다 깐 거거든요. 예, 부직포들. 여기 흙만 안 쌓이면 잡초는 안 자랄 것 같은데, 보시면 얘도 잡초가 이렇게 자란다. 조그맣게. 이렇게 보니까 왠가 흙 같은 게 떨어지니까 조그맣게 자라네 또. 예, 이게 대단해요. 뭔가 잡초가 떨어져요. 그렇고요. 그래도 이게 상대적으로 흙만 없으면 안 자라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 할 때도 주위에 이런 경우에는 이게 물 청소를 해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소나무 솔잎이라든지 낙엽이라든지 이런 게 막 중간에 지저분하게 끼더라고요. 이게 작년 여름에 했는데 가을 지나고 나니까 이제 낙엽 떨어져서 전부 이렇게 됐는데, 중요한 건 이거를 물로 씻어낼 수가 없잖아요. 일일이 손으로 집어낼 수도 없고, 물론 큰 거야 치우면 되지만, 그래서 이것도 좀 지저분하긴 해요. 그래서 이거를 할 때 중요한 건 주위에 이렇게 낙엽이나 이렇게 소나무 같은 경우에 있거나 이렇게 나무 낙엽이 떨어지는 게 이런 게 있을 수 있는 곳이면, 물 청소를 못 할 곳이면 조금 이렇게 하는 것보단 차라리 여기다 그냥 매지를 넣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아예 매지를 좀 야외용 매지를 깔끔하게 넣어서, 저기는 제가 좀 시멘트로 좀 잘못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야외용 매지를 정확하게 넣어주면 좀 깔끔하게 물 청소하고 지저분한 거 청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이렇게 돼가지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소나무 같은 경우에 소나무 솔잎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막 있고 해서 조금 처리하기가 좀 어려운 케이스가 되는 것 같고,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또 윗마당은 어떻게 돼 있냐면, 밑에 마당은 콘크리트를 안 했죠 당연히. 근데 윗마당은 여기가 지금 바닥을 콘크리트로 한 거예요. 콘크리트를 전부 이제 원래 흙바닥이었는데 흙 다 드러내고, 이 건물 밑쪽이니까 콘크리트를 전부 깔았어요. 예. 한 번 더 그냥 건물 위에 콘크리트 한 번 더 깔고, 그 위에 이렇게 일부는 인조잔디를 이렇게 놓고 하면 뭐 잡초 자랄 리는 없겠죠. 예, 근데 그래도 너무, 너무 이제 좀 안 어울리니까 중간에 제가 이렇게 현무암을 이렇게 깔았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콘크리트 위에 현무암을 얹고, 현무암 얹을 때는 물론 이제 모래 같은 경우는 균형을 잡아야겠죠. 그 위에다 다시 중간 틈새 틈새에는 이렇게 양잔디를 심었어요. 양잔디. 제가 양잔디 씨 뿌린 건데 보면 되게 잘 자랐죠. 자리를 잡았어요. 되게 신기한 게 이게 보면 이 현무암 부정형 판석의 두께가 한 5cm 정도 돼요. 5cm. 이거 5T라고 그러고 50T라고 그러나? 이게 그렇거든요. 밑에는 콘크리트고요. 그러면 이게 보시면 이게 한 50cm 정도의 흙만 있어도 여기에 잔디가 자란다는 거죠. 물론 밑에가 건물이라 약간 열기가 올라오니까 덜 추운 것도 있겠지만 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양잔디가 좀 강해서 조선잔디도 안 죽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50cm 정도만 있어도 잔디가 이렇게 자라요. 그래서 자리를 잡으면 잡초는 많이는 안 자라요. 근데 잡초가 중간중간에 있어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런 거는 잡초는 어쩔 수 없이 제거를 할 수밖에 없는 거. 예, 그래서 방법이 이렇게 콘크리트 위에 현무암을 깔고 중간중간에 부정형 경우에 이렇게 매지를 넣는 게 아니라 잡초, 그러니까 양잔디를 씨를 뿌리든다던가 이런 방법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물론 중간중간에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위에도 당연히 매지를 넣어도 되고요. 이렇게 잔디로 중간중간을 메꾸는 게 아니라 매지를 넣어서 해도 되는데, 저는 여기 서툴러서 시멘트로 막 대충 막 매지를 넣어놨더니 별로 안 이쁘고 막 깨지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다시 잔디를 넣고 막 그랬는데, 그래서 방법이 이 콘크리트를 하고 중간에 인조잔디를 깔고, 그다음 그 위에 이제 현무암 판석을 얹는다던가 얹어서 디딤석을 놓고, 그 중간에 매지 중간 부분은 이제 부정형 판석인 경우에는 이렇게 잔디를 심어도 되고, 잔디도 가능하다, 5cm인 경우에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매지를 넣어도 상관없고요. 중간에 다시. 근데 제가 여기 출입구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현무암 부정형 판석에다가 자갈을 이렇게 넣었거든요. 매지로. 자갈을 넣는데, 자꾸 앞으로 벌어지네요. 자갈, 이게 현무암이, 벌어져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놔서, 근데 좀 여기가 어수선해 가지고 다시 다 정리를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뒷마당이 너무 어수선하고 정리가 안 돼가지고 화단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은 이 현무암 판석을 어떻게 이용해서 깔고, 그 다음 그 위에 현무암 이제 잡초들이 올라오지 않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어요.